여기는 천혜향 농장입니다. 아따, 열매 상당히 큰 거라. 예. 아까 말씀하시는데 이건 무동묘, 이거는 일반묘.
예. 보통 예.
그 어떤 장단점이 있습니까?
일반 거는 해거리성이 적고, 예, 월용으로 매종으로 갔을 때 이 무동묘는 묘목으로 갔을 때 무동묘는 해거리성이 너무 심했어요.
아, 아,
아무리 그 적과했고 저 담화가 이렇게 좋았어도 해거리성이 좀 심했고 접목했을 때는 무동묘는 상당히 좋았어요.
아,
그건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
아, 접목을 했을 때는 다음의 문제점은, 다음의 문제점은,
예, 예. 예? 다음에 문제점은 접목했을 때 이 무동묘는 해거리도 안 오고 담화도 좋고 자체가 좋으니까요.
음, 음, 음.
그거보다 좋은 게 싶어요.
아,
수확량이 많았고요.
그 아까 설명하시다시피 그 무동묘하고 그 저기 일반묘의 그 차이는 이 일반 묘목은 해거리성이 없고, 예.
예, 예.
이 무동묘는 해거리가 그 있답니다. 예. 근데 열매도 크고, 예. 해거리가 되고, 또 이 무동묘를 고접했을 때는 안성맞춤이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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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해거리 안 오고 열매 적당하고, 예. 예, 그리고 무동묘는 열매가 좀 큰 편이다. 그러면은 이거는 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해거리하는 거라. 예.
예,
나무는 무조건 수세가 강해서 직립형이면은 무조건 해거리가 강하기 때문에 유인이 답이다. 예.
예,
유인이 답이고, 열매가 작은 거를 크게를 만든 거는 이 저기 뭡니까? 그 전정을 할 적에 이 저기 뭡니까? 이 가지수를 줄여야 돼. 이 가지수를 줄여불면은 이 결과지가 왕성해지면 무조건 열매가 크게 된 거라야. 그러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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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를 해서 이거를 줄여주면, 이 가지를 줄여주면은 이파리가 가지 숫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이 세력이 왕성해져야.
예,
그러면 일반 묘에서도 여기도 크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수세가 쇠약해지고, 가지수가 적어져서 이파리가 넓은 그 세력지가 발생하면 수세가 왕성해진다. 그러면 우리가 너무 지나친 수세가 왕한 거는 가지수를 적당하게 발생토록 전정해서 조절해주고 유인해주면은 그거는 안정화되고, 다음은 이제 약한 거는 가지수를 줄여야 되고, 예, 그렇게 가면은 우리가 그 저기 뭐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을 억부라고 하는데, 세력이 너무 왕한 것은 약하게 만들고 약한 것은 강하게 만드는 방법에 앞으로 이 전정법이 그렇게 가야 된다는 겁니다.
예.
예. 또 다른 질문 뭐 저 궁금 뭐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.
궁금증 없고요.
예.
저기 천양 일기실이 나무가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계신다용으로 이렇게 저기 나무가 있습니다.
어, 이수가 예, 한번 강무가.
이쪽에 전부 큰 나무였습니다.
예.
근데 과감하게 개혁하다 보니까 돈이 안 돼버린 거예요.
예. 예.
하지 말았어야 돼요.
예. 예.
이거 보십시오.
예.
이거 큰 나무인데
예.
무동료가 조합해가지고 심을
음.
몸에 더 이렇게
예. 이거는 고접한 거다에 이거는 상당히 그, 예,
예. 거의
네. 잘 딸렸네, 이것도, 예.
예.
고접하게 해도. 고접해도 수관폭이 굉장히 넓고, 예, 많이 달렸습니다. 예.
이게 신앙이 거의 다 됐지만 전혀 어느 더 이렇게 녹지하고요.
음.
저쪽에도 다 있습니다.
이게 그,
이쪽과 이쪽 저기 좀 가르친 게 무정묘로 가르친 게 2년
이게 고접수에 무동묘를 접붙이니까 일반 금묘에 일기생, 아, 이건 일기생.
아니야, 무정묘가 일반 일기생 일기생.
제일 처음에 그, 저리 천양이 그 도입으로 도입되었을 적에 그 고접수에, 예, 고접한 그 열매 달린 건데 아직 한 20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예,
예.
예, 예.
예, 거기서 현재도 건강하게 잘 달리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또 뭐 자랑할 거 있습니까?
아, 여기서 무정묘는 여는 거를 잘 열고, 예.
예. 하여튼, 예.
그랬던 거는 다음에 잘 열고, 예.
예, 예.
수확량이 아무래도 많을 거.
그러니까 아까는 무동묘는 해거리 경향이 심한데 고접을 붙이면 해거리가 없고, 예, 일반 묘목은 꾸준한데 소과일 경우에는 가지수를 줄이라, 예, 그런 전정을 하면은 되겠습니다.
예, 예. 예.